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대선 이후 한국 증시가 폭격을 맞은 상태입니다. 굉장히 좀 아슬아슬한 상황까지 지금 내려오긴 했는데, 일단 오늘은 한국 증시에 초점을 좀 맞춰서 이야기를 풀어나갈 거고요. 그리고 내년까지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어떤 흐름이 예상되는지 그런 부분도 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저번 주에 이번 주 초까지 시장이 계속 이 이벤트들을 소화해 나갈 거다. 그래서 그거를 다 확인을 하자고 말씀드렸죠. 미리 예상해서 베팅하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들어가자라고 일단 제가 의견을 공유를 해드렸는데, 일단 결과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미국과 심각한 decoupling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sector rebalancing이 지금 한창 진행되고 있어요. 일단 우리 증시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서명하게 될 많은 정책적인 리스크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위기는 여전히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국내 시장 지수를 책임지고 있는 주요 섹터, 대표적으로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가 있습니다. 이 중에 바이오 빼고 반도체와 2차전지 이 두 개 섹터가 박살이 나면서 우리나라 한국 증시를 지금 하방으로 굉장히 크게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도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섹터별 흐름이 지금 좀 다릅니다. 다만 이제 빅테크 흐름이 지금 최근 들어서 좀 지지부진한데, 대신 지수를 커버해줄 다른 섹터들이 있다라는 게 우리나라랑 좀 다르죠. 그래서 빅테크 하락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조차도 저는 트럼프 공식 취임 이후에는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공식 취임 이후에 특히 구글, 그리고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 네 개 기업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랑 좀 안 좋은 일이 있거든요. 트럼프가 1기 이후에 그 이후에 재선에 실패했잖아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등을 돌렸단 말이에요. 그거 아마 벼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과연 공식 취임 이후에 어떤 보복을 진행할지, 그리고 이거는 문제는 이제 미국의 지수를 책임지고 있는 굉장히 큰 시총이 큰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보복이 진행된다고 하면 미국 증시 지수 자체도 좀 많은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버텨주고 있는 섹터들이 있고 이 기업들도 큰 하락은 아니긴 해서 버티고 있긴 한데, 일단 공식 취임 이후에는 오히려 리스크가 커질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sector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트럼프가 당선이 됐기 때문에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피해보는 섹터가 있고 부각되는 섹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금이 그렇게 옮겨갈 거거든요. 그걸 이제 rebalancing이라고 표현을 한 건데, 그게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Sector rebalancing은 그래서 결국 이번 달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한테는 이게 좀 굉장히 큰 악재이긴 하죠. 근데 미리 지금 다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니까 분명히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반등이 진행되지 않을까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반등 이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등이 끝나고 난 연말이나 내년 1월달 요 사이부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취임 직전이죠. 1월 말쯤에 공식 취임이 있기 때문에 그 전부터 굉장히 좀 다시 안 좋은 흐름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특히 우리 증시 입장에서는 그 부분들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또 10년물 국채금리를 떠나서 미국의 그 금리 사항을 우리가 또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하원, 상원, 백악관 모두 공화당이 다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아마 정부 부채를 좀 리스크를 키우겠죠. 근데 그걸 과연 어떻게 해지할 거냐, 이거는 이제 좀 별개의 문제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것들도 지금 국채 금리 시장에 지금 반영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 이렇게 공화당이 다 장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 민생이죠. 결국 불법 이민자들의 확산으로 인해서 이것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둔화시켰어요. 성공적으로. 그런데 미국 시민들의 인건비까지 둔화를 시켜버렸죠. 왜냐면 이 사람들이 임금을 계속 낮춰서 일자리를 뺏어가니까 지금 고물가 상황이 어쨌든 인플레가 둔화되긴 했지만 둔화가 물가 하락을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 물가 하락이 되려면 디플레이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돼요, 물가가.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물가가 둔화되긴 했지만 가격적으로 명목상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고물가입니다. 고물가 상황에서 인건비가 둔화된다. 그러면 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 이런 것들이 정권 심판으로 이번에 진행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FOMC에서는 주목할 부분이 이거였어요. 제가 기존에 이번 FOMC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는 결국 금리 경로다. 이게 관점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소폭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추가되었던 인플레이션 둔화에 대한 확신, 이 문구가 다시 삭제가 됐어요. 그래서 향후 금리 경로가 매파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려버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방 리스크가 다시 부활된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점도표상으로 찍혔던 이제 요런 흐름이었고 이 바닥이 점도표상으로 2.9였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훨씬 높은 자리에서 바닥이 잡힐 수 있다. 상방 리스크가 좀 커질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번 FOMC 성명서에 나타났고요. 그리고 어쩌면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올해 금리 인하가 이번 11월 FOMC 때 인하했던 거, 그게 마지막이었을 가능성도 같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FedWatch를 보면은 이런 상태죠. 페드워치를 보면은 지금 금리가 12월 달에 동결할 가능성이 38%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나오는 지표에 따라서 이게 또 춤을 추겠죠. 그래서 어쨌든 동결 가능성이 지금 이 정도 된다라는 거. 이게 점점 올라가면 좀 안 좋겠죠, 이 부분들은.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채권 시장에서도 금리에 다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10년물과 2년물 금리 스프레드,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라고 하는 거는 지금은 여태까지는 약간 플러스로 돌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플랫한 방향으로 이동 중이에요. 이거 다시 같이 볼까요? 지금 이게 10년물과 2년물의 장단기 금리차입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금리차가 오히려 다시 꺾여서 내려오고 있죠. 다시 재역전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내려오고 있는 요 환경이 어떤 거냐면 금리가 내려오면서 발생되는 게 아니라 지금 금리가 다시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금리차가 오히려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10년물 국채 금리보다 2년물 국채 금리가 더 많이 올랐다는 뜻이죠. 우리가 여기서 조심스럽게 바라봐야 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바로 2년물 금리입니다. 지금 다 금리 인하 사이클로 들어간 상태잖아요. 근데 2년물 같은 경우에는 정책금리에 연동이 되어 있어요. 10년물이 오른다라는 거는 뭐 그렇다 칠 수 있지만 2년물 금리가 더 크게 오른다? 그러면서 장단기 금리차가 다시 줄어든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2년물 금리가 상방으로 더 크게 올랐다는 뜻은 이제 정책금리랑 연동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뜻은 기준금리가 생각보다 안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시장이 반영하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금리 하단 영역이 지금 상태에서, 물론 지금 관점입니다. 지금 관점에서는 시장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바닥이 잡힐 것 같다. 즉 금리 별로 내릴 것 같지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년물 금리까지 위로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공식 취임 이후에 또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불확실성이 어쨌든 커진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역시 매우 유동적일 수 있다는 거는 일단 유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채권 투자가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채권 투자. 왜냐면 내년에 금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또 좀 참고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합치면은 결국 우리나라 환율을 상방으로 밀어 올리는 요인들이 더 강력하죠. 그래서 한은에서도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거 금리를 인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지금 요 환경에서는 금리 인하하기가 굉장히 조금 난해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제 상황으로만 보면 금리 인하를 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 금리 인하 카드를 이번에 함부로 썼다가 내년에 더 큰 리스크가 발생할 경우에 금리를 내릴 만한 카드를 미리 다 써버린다면 환율이 굉장히 많이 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카드를 미리 소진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게 좀 염려스럽습니다. 한은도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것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리고 25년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 경제가 어땠든 저쨌든 뭐 상관없이 recession으로 좀 크게 들어갈 것 같아요. 대외적으로 악재가 본격적으로 터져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고, 트럼프 정부가 공식 출범, 요 리스크, 왜냐면 정책적으로 우리가 불리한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고금리 여파, 게다가 지금 미국 금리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채권 시장 금리가. 그래서 이 여파들이 생각보다 세게 올 수 있다. 이미 우리나라는 시작됐어요, 고금리 여파가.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보면은 이제 현금으로 사는 하이엔드급 말고 그 밑에 있는 영역 있잖아요. 주로 대출 시장으로 연결된 부분, 그쪽에서 경매가 좀 상당히 많이 쌓여가고 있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확실히 줄어든 상태이고, 근데 이게 내년에 터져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부동산 시장에 큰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게 또 실물 경제랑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걱정됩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불확실성도 더 커진 상태죠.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가 공식 취임하게 되면 중국에서 지금 엄청나게 부양책을 내놓고 있지만 이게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이 지금 거의 막판 승부를 이제 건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경기 부양을 실패를 한다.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꺼낼 수 있는 카드가 대만 전쟁 카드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죠, 이것도. 그리고 지금 북러 조약도 지금 체결된 상태라서 이런 것들이 또 연동되어 있다 보니까 중동 이슈도 꺼진 게 아니죠, 지금. 물론 이 부분들은 트럼프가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다양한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계속 불확실성을 올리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합치면은 내년에 우리나라 경제가 내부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으로 상당히 큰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 실제로 이번에 KDI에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하향 조정 수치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본 수치라고 합니다. 내부 주석으로 보면은 상당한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코멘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하향 조정을 하긴 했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내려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또 다시 이제 증시 쪽 차트를 보면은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2500이 전저점이죠. 2500에서 2450까지는 일단 열어놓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좀 오늘 다 깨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2022년 하반기 저점부터 반등장이 쭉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이때부터 이어져 온 이 주추세 라인 하단 라인까지 오늘 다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제 2400 라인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왔던 자리거든요. 여기를 일단 내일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죠. 테스트 안 했으면 좋겠는데 테스트할 가능성이 일단 높은 상태고, 이미 오늘부터 신용 반대매매 물량이 동호가부터 출현했기 때문에 마감을 이렇게 시켜놨으면 내일도 분명히 반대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만약에 2400을 깨게 되면은 작년 10월달 갭매꾸로 가는 자리가 열려버려요. 2300이거든요. 2330에서 2300인데 좀 끔찍합니다. 그래서 지금 증시가 레벨 다운 되느냐 마느냐는 결과적으로 이제 요 라인이 되게 중요해졌죠. 여기가 8월 초 급락 자리, 저점 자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를 깨느냐 안 깨느냐. 일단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좀 미리 예상해서 베팅을 하지 말고 다 확인을 하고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분들은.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황이 이렇다라는 건 일단 단기적인 관점이고, 어쨌든 저는 반등은 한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반등이 어디서 나오냐가 문제인데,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좀 상황이 좀 다릅니다. 제가 요거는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공유를 해드렸던 차트인데, 크게 보면은 증시가 요런 관점으로 갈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거든요. 이번에 뭐 반등이 나온다고 쳐도 내년에 우리나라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보면 여전히 이 정도 영역까지, 이론적이에요. 이론적으로 이 정도 영역까지 열릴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내년에 우리나라 시장 진바닥을 논하려면 내년 2분기나 3분기 정도에는 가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 일단 트럼프 취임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우리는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제가 말씀드렸죠. 내년 특히 2분기 때 무조건 HBM4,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본딩에 대한 어떤 결과를 내야 된다라고 했죠. 그때서야 삼성전자가 의미 있게 움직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시기랑도 겹칩니다. 그래서 이 시기 때 아마 우리나라 시장에 정말로 진바닥을 논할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지만 하단 레벨까지 다 내려왔거든요. 얘가 8월 초 저점 라인인데 여기 테스트 하겠죠 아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크게 보면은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3월달 고점으로 해서 이렇게 매물대를 한번 만들고 매물대를 한번 만들고 여기를 레벨 다운을 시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매물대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여기까지는 솔직히 이제는 힘들어졌고요. 뭐 이 정도 영역, 여기 고점 있죠, 여기. 이 정도 영역이 아마 매물대 상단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요 매물대를 밑으로 깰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계단식 하락이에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면 이제 요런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제 크게 보면은 2008년 이때가 저점이거든요. 이때부터 주추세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하락 추세 채널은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행 라인으로. 그리고 여기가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N자 하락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 만한 이론적인 자리예요. 그래서 코스피랑 코스닥 둘 다 흐름 자체가 지금 여기서 반등은 기술적으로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내년에 진바닥으로 보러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우리나라 경제를 고려해도 그렇고 환율적인 측면을 보더라도 그렇고, 이러한 리스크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좀 암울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여기를 찍고 난 이후에는 좀 굉장히 좋은 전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좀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중장기적으로도 그렇고 좀 좋아 보일 만한 게 거의 없는 상태라서 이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어쨌든 지금 빠지고 있는 게 뭐 매도 클라이막스냐 아니냐 뭐 그게 좀 단기적으로는 중요한데, 저는 이번 주 안으로 뭔가 좀 매도 클라이막스가 나오고 마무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가지고 있어요. 레벨 자체도 지금 그런 자리까지 내려온 상태이기도 하고, 근데 그 이후에 반등이 문제예요. 반등 각도가 가파르게 올라가면 괜찮은데 반등 각도가 완만하게 진행되면 이제 그것대로 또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거는 아직 확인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이번 주 계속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좀 바닥이 잡혔다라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그 부분들은 또 다시 영상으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이번 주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 보니까 미리 글을 올려드리긴 했지만 미국 시장 끝나고 이제 토요일 날 새벽에 야간 선물까지 다 끝나잖아요. 그것까지 다 보고 나서 좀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오전에 뵙도록 할게요. 멤버십 분들은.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